마스크 대란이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스크 몇 장 구하기 위해 언제까지 줄을 서야 하느냐라는 불만이 전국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수천 명 인파가 다닥다닥 붙어 기다리다가 오히려 코로나19에 감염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 공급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정부를 과연 정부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 당은 이런 특별 공급 방식을 제안합니다. 정부나 지자체가 직접 업체와 계약해서 일괄 구매한 뒤에 이장, 통장 등 행정조직 또는 아파트 관리사무소 등을 통해 배분하는 방식을 제안합니다. 농촌, 산촌에 거주하는 고령자들 혹은 요양원에 계신 분 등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마스크 구매가 어려운 분들에게 직접 전달할 필요가 있고, 이렇게 되면 이중구매랄지 원정구매랄지 사재기 등이랄지 이런 것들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부산 기장군은 예비비로 구매 계약을 체결해 관내 7만 가구에 마스크 5장씩 나눠줬다고 합니다. 경북 청도군은 인구 4만 5천 명에게 1인당 4장씩 무상으로 공급해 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중소도시에 대한 특별 공급 방식, 정부는 반드시 검토해서 마스크 대란을 해소해 주시기 바랍니다.